까꿍. 오케이.
뭐지? 강제로 따기.
아, 뭐 있어 안에?
Not done here yet.
예, 많다.
가방 폭탄.
많다 많다.
안에 많아?
왼쪽에 한 명, 아래 한 명. 오, 뭐야 얘. 이거 뭐야, 깜짝이야. 씨.
야야야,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씨. 오케이, 머리.
야야, 개 많은데?
오, 머리. 야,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이제.
잠깐만.
오케이, 도와줄게.
야야, 엄청 많은데?
엄청 많은데, 야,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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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야, 앞에 더 있어.
깊은 사랑 작전도 정말.
다 잘랐다.
오케이, 오케이, 암살.
아우, 씨.
오케이, 암살.
미친.
야, 우리 두 명에서 소대 하나가 없었다. <laughs>
Nothing left to take.
개빡센데요?
두 명에서 소대 하나 없었네. 씨. 이거 차 엔진 터트리는 거 한번 해볼까? 아무도 없는 거 지금 해봐야지. 오, 이렇게. 아, 이렇게 이래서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설마 요 아래도 막 누가 있고 그런 건 아니겠지?
있어. 아, Let's go.
Do some damage.
<clears throat> 여긴가? 폭파 준비, 수류탄.
Everything's in position.
아, 이거 이렇게 터뜨리는
아, 이렇게
Next time this gun
거네.
해서. 야, 재밌다.
fires, it'll tear itself apart.
이거 히트맨 같은데?
그니까. 야, 근데 이거 여기 터지면은 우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나가야지.
야, 나가자. 응? 이게 뭐지?
아, 이 집에 확실히.
오오오.
아, 이 집에. 와, 캐리.
좋은데? 캐리.
아싸, 문 걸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우리 주 미션을 하러 가볼까? <laughs>
<laughs> 여태 동안
한 명. 여기 앞에, 우리 앞에.
됐어.
클리어? 저기 멀리 안 있는데?
가자. 아까 걔 아님?
아, 그런가?
<coughs> 아닌가? 다른 애인가? 야, 우리 앞에.
아니야. 어, 어디?
어야.
어디? 아, 저기 저기 저기.
바로 앞에. 우리 몇 명 더 있거든?
Move, Monica, before they find you.
야. <laughs>
<laughs>
씨.
미안.
야, 저기, 야, 저기, 저기, 위에, 위에.
어디?
됐어.
야, 여기도 한 명.
저기 멀리 한 명. 됐어. 오케이.
오케이. 빡센데?
우리가 하드코어로 하는 걸 보여. <laughs>
근데 너무 하드코어로 하는 건가?
Got everything.
야, 나 이거 권총 총알 별로 없다.
가자.
권총 총알이 없어, 권총.
가자, 이제. 우리 좀 주 미션을 하러 가야겠다, 이제.
야, 이거 소음기 없다. 아, 이거 소음기 없는데. 소음기 없어도 일단.
야, 우리 바로 앞에, 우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어디야? 오, 잠깐, 잠깐, 나 들킨다, 나 들킨다.
우리 앞에 둘이야, 둘. 그 담 너머에 한 명 있고.
저거 차 줌해가지고 엔진 부분 한번 봐야지. <laughs> 엔진 부분 보라니까. <laughs> 저도 안 해.
아니, 어쩔 수가 없었어. 이미 걸려버렸어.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여기? <coughs> 너 바로 앞에 한 명.
어, 뭐야, 뭐야. 안녕? 왜 안 써, 왜 안 써, 왜 안 써, 왜 안 써. 왜 안 써, 미친놈아, 왜 안 써. 야, 이거
권총 탄약이 별로 없는데.
힐하는 거.
얘 넘어야 돼, 넘어야 돼. 거기도 한 명 있어.
그래. 야, 힐하는 거 어떻게 하냐?
저 집 쪽에도 한 명 있어.
H인가? 뭐야?
응?
힐하는 길.
치료하는 키 Q 누르고 붕대에 간 다음에 F 누르면 돼.
별게 귀찮긴 하냐, 이거. 씨.
전체적으로 부가템이라 해야 되나?
아,
수류탄이나 이런 거는 Q로 바꾼 다음에 F로 쓰면 되는 것 같아. 일로 갈까?
오케이. 야, 내 뒤에 누구 있다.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일단
내 뒤에 누구 있다. 내 뒤에 누구 있다.
뒤에?
어디서 나와?
무시하고 가자, 무시하고 가자.
아니, 날 한번 본 이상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아니.
<laughs> 어.
죽였어?
야, 여기가 찐인 것 같은데 이제?
망했다. 야, 집 한 개씩 잡을까?
<clears throat> 집 안 들어가죠.
아, 집 안 들어가서? 아, 망했다. 이거 어떻게.
어.
야, 토미 건 들어야지 뭐.
야, 우리 저격총을 하나씩 잡으면 돼.
그래도 더 많이 몰려올 듯.
저장된다. <laughs>
<laughs>
이제 저장되는데?
잠깐만, 저 빨간 선 넘는 순간 이제 죽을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근데 소음기 없는 게 말이 돼?
진짜 연합군 뭐하냐고. 연합군 뭐해? 이거 뭐 라이언 이병 그거 말고 라이언 이병 그 교회에서 싸우는 거. 시내에서 싸우는 거.
그거야?
거의 그거 마냥 지금 저거 뭐야? 빛.
아니, 여기 맞음?
야, 빛이 왜 둥둥, 아, 배구나.
마을을 순찰하고 있다는데?
그래?
얘를, 아, 우리가 여기가 주 미션이 아니라 여기서 이게 이것도 서브 미션이네.
어. 아, 이것도 서브미션이야?
우리 가는 길에 그냥 미션이 하나 있네.
아. 근데 여기 마을이 왜 한 명도 없냐? 불안하게.
순찰 돌고 있대 지금.
그래? 순찰이 돌고 있다면서 왜 아무도 없어? 마을 조사 어디를 해야 된다는 거지?
저 내가 보기엔 저 교회 안에 있는 것 같거든.
교회?
저기만 문 열려 있었거든.
여기도 문 열려 있어. 내 앞에. 교회가 어딨어?
성당인가?
어디 말하는 거야?
여기 여기. 이거 무시하고 갈까 그냥?
무시하고?
어떡할래?
나 위험에 빠진 사람들이 무시하지 않아. 난 곤경에 처해 있는 사람들?
오케이. <laughs> 근데 우리 아직 챕터 1도 못 깼는데 이거 맞아?
<laughs>
이거 맞음?
아니, 할 수 있어, 우리.
글로 가?
일로, 이 길밖에 없어. <laughs> 이 길밖에 없어.
<clears throat> 아, 그래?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송기? 촉? 됐어. 송기.
오케이.
어떡하지?
내려가자. 여기 돌아서 갈까 이쪽으로? 어, 이동한대.
아, 이동한다, 이동한다. 아, 다행이다.
아, 저기에 제가 있나 보다. 그 죽여야 되는 그 계급 높은 애가.
아, 그런가? 그럼 여기 정찰한 애들 싹 다 죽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죽이죠.
개 많은데 여기?
개 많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기 3명 있어, 그러면. 어떡하지?
어떻게 올라가 볼까?
올라가 볼까?
여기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지 않냐?
오케이. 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우리 왼쪽으로 갔나? 우리 뒤쪽에서 왼쪽으로 갔다. 우리 뒤에 있어. 차가 안 가.
뒤에.
어, 뒤에. 뒤로 왔어. 갔다.
어떻게 그냥 무시하고 갈까?
아, 왜.
어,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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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배, 아, 그렇네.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응, 죽이자.
오, 뭐야.
Running out of ammo.
휴.
야, 탄약 없다. 탄약 세 발밖에 없다, 세 발.
이거 빨리 먹어보셈. 어, 여기 딸 수 있다.
나 세 발밖에 없어.
Nothing else here.
아씨, 망했다. 나 총 없다. 권총총알. 조닉 할 수가 없어요, 조닉. 미스터 V.
어, 여기 약간 저격의 최상권의 그건데?
어, 그럼 걔 죽이고 갈까? 그냥?
여길 못 따네.
어, 그네. 저격 완전 최상권이네, 여기가.
더 올라갈 길이 없네. 가자. <coughs> 사람도 좀. 와, 야, 씨.
왜?
제 창문 타고 가는 거였어, 이거.
창문 타고? 아, 진짜.
이거 어디 나갈 수 있는 창문 있는 것 같거든?
어, 왜?
여기 같은데? 와, 여기 있다. 아이씨.
와, 이렇게 한다고? 아, 이거 이러면 못 찾지.
아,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를.
이러면,
뭐 왜 안 올라가지? 또, 아, 됐다.
야, 이러면 어떻게 찾아? 이렇게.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마르샤씨, 아유, 마르샤씨 여기 있네.
Target's still not dealt with, but I will get there.
아, <coughs>
아, 왜, 잠깐, 표적 아직 처리 못했다고? 표적 내가 처리한 거 아니었어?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이거 깜짝 놀랐네. 야, 니네 대대장 죽었어, 이.
여기 열면 될 듯?
어,
<coughs>
Lâche ton arme!
와우. 오, 뭐야, 또.
Carl!
글쎄요.
You made it.
We lost the sub.
스키 먼저 와 있었구나.
Did you see any survivors?
We lost some good men.
I'm sorry.
Did you get the intel?
This is Marie. She's part of a resistance network that operates further up the coast. If it wasn't for her, I'd be dead already.
Nice to meet you.
Did you get the intel?
이런.
Told you. He doesn't do things by halves.
사가지가 없구만.
헐가말.
There, you're done. <laughs> I'd say to take it easy for a bit, but...
MZ란.
But you've met me, yeah.
안 되겠다. 총으로 좀 맞아야겠다 이거.
I wondered if I'd run into you. Been in France long?
Almost from the start. Moved around a lot, staying one step ahead of Jerry. More than once, I've thought it would have been good to have you in my network. A native German speaker could have opened many doors. Oh, didn't I tell you? This one was born and raised in Deutschland, at least for a few years.
I chose my side.
You chose well.
<clears throat>
독일 출신이었구나.
Right, we need to go.
응?
They will be looking for you.
독일 출신이었구나, 저 여자가.
This tells us where to go next. That butcher, Moller, has a chateau not far from here.
또 가야 돼?
<laughs> 또 가야지. <laughs>
Look after this one.
에이씨.
어? 사망 flag다.
She reminds me a little of you.
어?
사망 flag다.
I will. You take care, Charlie.
미리 죽일까?
<laughs> 와, 굳이 그럴 필요까진.
저 이제 시작인데?
<laughs> 자, 이제 시작이야.
Mission fulfilled. Atlantic war targets neutralized. Primary exfil compromised. Multiple U.S. Rangers KIA. Lieutenant Sullivan and surviving Rangers regrouping with resistance contact to await
기아 있다, 기아.
아니 저격
extraction.
다수 기아.
Status of Lieutenant Fairburn and Blue Viper unknown.
기회. 아니 저격총이 그러니까 스나이퍼 게임인데
Bletchley Park have intercepted the following.
Die Widerstandsratten sind geflohen?
총기가 없는 게 말이 너무 안 되는데.
Ich muss wissen, ob die Operation in Gefahr ist. Wenn die Alliierten Verdacht schöpfen, sind wir erledigt. Ich werde die letzten Vorbereitungen persönlich beaufsichtigen.
설마 마지막 미션이 히틀러 죽이는 건가? 저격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야, 구간보고 딱 한 게 안 했네. 이런.
그러네. 여기 유럽임? 독일 아님 여기?
여기 독일이요? 독일이 유럽이잖아.
독일이 유럽이야?
<laughs> 어?
We put a dent in the Atlantic Wall battery, but at a heavy price. And now I'm stuck behind enemy lines. My contacts have identified SS Officer Abelard Moller as the butcher behind the local atrocities.
야, 저 총 오래됐네. 저기 위에는 권총.
Moller has seized Chateau de Berengar and turned it into his personal Nazi stronghold.
9 1 1911인가? 총 이름이 1 1 1911?
I'm going to pay him a visit.
저게 부의 상징이잖아, 저 총이.
<coughs>
뭐야, 이제 하나부터 농사꾼이네.
Let's get this bastard Moller.
밀러?
He's not here.
What?
Moller and his entourage are gone. Charlie tells me that in Italy you are known as the Shadow.
<laughs> 아니, 나 왜 없냐고. 나 짐칸에 튀었냐?
We need an infiltrator.
원래 짐칸에도 없네? 뭐야.
너 없는데?
The intel you recovered, it has confirmed our suspicions.
<coughs>
Muller is in charge of some special project, top secret. If there is a lead anywhere, it will be here.
발음 완전 못하는 거 티나네. Top secret.
가보자이.
물론 저보다 영어 잘하겠지만. 오야, 방사신경 봐. 총괄에 있는 방사신경. 겁나 느리네 그냥.
내가
<laughs> 겁나.
왜 다 흑인이지?
야, 오?
<clears throat>
<laughs> 그럴 수도
Ah, you must be our infiltrator.
손들어.
있지. 그럴 수도 있지.
They've relaxed security in Möller's absence, but they still have guard posts on all the river crossings.
왜 그래.
좆됐다, 좆됐다.
아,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고 뜨는데.
좆대?
야, 지켰다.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다.
<laughs> 시작부터 좆됐는데?
그러니까 시작부터 다 아야야.
<clears throat> 일단 도망가자. 난 안 들켰거든, 일단.
야, 잠깐, 잠깐.
<laughs> 오, 요씨.
이.
개 터졌는데. <clears throat> 난 일단 안 들켰거든.
야, 야, 난 들켰어, 난 들켰어. 난 아예 들켰어.
여기도 개 많은데?
그러니까. 야, 알았어, 알았어, 얼굴로 볼게.
야, 거기서 어그로 끌어봐. <laughs> 어그로 끌어, 거기서.
아, 아, 아. 야, 피가 없다. 잠깐만. 피 회복 좀 해야 되겠다. 어디서 붕대. 아, 됐다. 어, 샀다. 오케이, 어그로 한번 끌어볼게. 아씨. 그치. 근데 어디 명중인지 다 뜨네. Nice.
됐어, 여기 다 잡았어.
오케이. <laughs> 암살 성공.
아니, 이거 맞음, 이거?
야, 경부 해체됐다 심지어. <laughs>
<laughs> 나이스. 야, 차 또 와, 차 또 와, 차 또 와.
자, 또 온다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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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개 많은데, 차?
어, 그게 불빛을 설치.
Long grass. It's good cover.
야, 또 내렸는데?
어, 차가 왜 이렇게 많아?
너 들킨 거 아니지?
어, 나 안 들켜서 다시 숨었어.
오케이. 너 개쫄. 뭐, 너 언제 거기까지 갔냐? <laughs> 너 언제 거기까지 갔냐? 어디야? 아, 너 들켰다.
어, 씨발. 잠깐만.
야, 폐 명중. 야, 진짜 아프다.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내가 맞은 줄 알았는데. 내 머리 뚫린 줄 알았네, 씨. 머리 뚫린 줄 알았네. 오,
아, 개 같네. 차가 왜 이렇게 많아?
몰라.
차 또 온다?
아, 미치겠네. 야, 빨리 넘어, 빨리 넘어, 빨리 넘어. 어, 뭐해, 이 참나, 어이가 없네.
됐어.
Nice, 뭐야, 어떻게 했어?
아니, 아예 죽여, 그냥. <laughs> 뒤에 기름통 싣고 있어갖고 그거 터뜨렸어.
어, 뭐야, 어떻게 했어, 너. 그거. Nice.
빨리 들어가자, 그냥.
오케이.
차 더 오기 전에.
일단 기름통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두 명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저 위에 두 명을 너랑 나랑 따고 이 아래에 있는 애를 죽일까, 바로?
그럴까?
어, 내가 맨 위에 있는 애 죽일게.
잠깐.
너 망원경 보고 있는 애 죽여.
오케이, 그거 나 그 뒤에 있네.
걔야. 하나, 둘, 셋.
좋았어. 야,
어, 잠깐만. 너가 걔 죽인다는 거였어?
어. 네가 망원경 들고 있는 중이라고 아니었어?
그래?
망원경 내가 딱
아니, 난 너가 망원경 들고 <laughs> 죽인다.
미친. 다행이다. 어휴. 나 망원경 내가 딱 내 화면에서 볼 땐 아래에 있는 애가 망원경을 딱 들고 있었거든.
아,
그래가지고 네가 걔 죽인다는 줄 알았어. Nice.
하나 컷.
조선대 그냥. <laughs> 조선대 그냥.
죽여, 그냥.
오케이. 제 그 sniper였다.
우리, 이
한 명.
새끼 죽여, 그냥.
Wow. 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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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못 찍으면 어떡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너 어딨냐?
야, 잠깐, 잠깐, 어디서 보는 거야? 어디서 보는 거지? 나 너 뒤에 있는데, 오른쪽, 어.
내 뒤에? 오, 야, 뭐야, 저 물음표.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I see, I see.
야, 우리 뒤에 개 많은데?
배송, 명. 야, 차 나온다, 차 나온다. 차, 기름통.
야, 옥상에도 하나 있네.
아, 옥상에 담겨 있어? 아, 야, 야, 교전 시작한다. 나한테 오는 거야?
난 거 같은데.
원래? 보자 먹겠네. 야, 맛있. 이야. 야, 경보. 야, 망했다. 경보 울리러 간다. 재밌다. 야, 경보 양쪽에서 다 울린다. 아야아야아야아야.
개조졌네.
그럴까? 망했네. 한 명 어디 있어?
개조졌는데? 다 안에 있는 듯?
어, 미친 뭐야?
Ammo is almost done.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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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아, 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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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나라 살아! 나라도 살아야 돼. 나라도 살아. 아, 아.
<laughs> 혼자 개치열하네.
아, 진짜 존나 아파.
야, 돌아온다, 돌아온다. 너 포위당했다. <laughs> 너
어떡해.
아, 한 번 더 살 수 있어.
아,
한 번 더 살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조졌는데?
배에서 피가 안 멈춰. 배에서 피가 안 멈춰.
아, 씨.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저장 다시 불러와. 아, 애들이 너무 많아. 저격총을 쓸 수가 없네, 이거.
그니까.
여기 정원에 있는 애 죽여야 될 것 같아.
봐봐. 나 죽일까 그냥? 총 쏘면 난리나겠지?
어, 내가 가서 죽일게.
알았어. 부탁할게.
총알 아깝다.
Wow.
<clears throat> 칼로 죽인다.
Wow.
돌아보지 마.
지금이니?
씨발, 그냥 죽여, 그냥.
Nice, nice, nice. 자, 나 넘어간다.
기다려. 이 새끼 시체까지 처리해야 돼.
Wow.
떨어져, 그냥. <coughs> 이거 옥상 잘 봐야 돼. 옥상에 째고 있는 애들 있다니까.
진짜?
뭐야, 이거. 붕대.
옥상 clear. 옥상 없어. 2층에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 전면 집에 아무도 없어.
가자. 근데 이렇게 돌았는데 뭐, 잠깐만. 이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어디?
여기 덩굴 있어. 야, 일로 가자.
덩굴?
여기 덩굴, 덩굴.
뭐가 덩굴 저 큰 거?
어.
어, 그래? 아, 그렇네. 저기 있구나.
여기 내려갈 수 있거든, 여기 계단.
Nice, nice. 여기가 허술하네.
어, 어, 어.
왜.
아, 잘못 눌렀어. <coughs>
<laughs> 말도 없이 말도 없이 하길래 진짜 개 당황한 줄 알았네.
가자. 오, 여기 지하도 있는데?
뭐야, 지하 그럴까?
지하로 갈래? 야, 저기 사람, 사람, 사람. <coughs> 어떻게 이제 죽이고 와?
혼자 있어? 혼자 있으면 죽이고.
어, 혼자 있는 것 같은데?
혼자 있으면 죽이자.
죽이고 가는 게 안전하겠지?
어, 그럴 것 같아.
잡았어.
나 여기로, 여기 반대로 올라가고 있어. 그냥 아예.
반대로?
어.
나 조졌는데?
I can make good use of this workbench.
아, 씨.
If I stay here, they will find me.
어, 씨. 여기 작업대 있다. 여기 작업대 있다.
일단 들어온 건 성공했는데.
어, 야, 드디어. 야, 드디어 나 그거 생겼다.
뭐?
그 총구에 소음기 달았다.
아, 진짜?
어, 야, 내 쪽으로 오면은 그거 다 할 수 있어, 그거. 총기 그거.
기다려봐.
아, 뭐야, 내 밑에. 내 뒤에도 있었네, 씨.
Not much ammo left.
두 발밖에 안 남았네.
원래 위에서 다 죽이고 있거든, 그냥.
<laughs> 미친놈.
<clears throat> 내가, 야, 너 내 쪽으로 한번 와볼래? 여기 갈 수 있는 공간 있는 것 같은데?
그래?
<coughs> 나 있는 쪽으로 한번 천천히 걸어와봐.
Nothing else here.
오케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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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다시 올라와봐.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
아, 다시 뒤로 와봐. 뒤, 되돌아와봐, 되돌아와봐.
되돌아오라고?
어, 나 여기 있어, 뒤에.
너 어딨어? 나 너 뒤 아니야.
어, 지나갔네, 너. 나 안 보여?
너 안 보이는데?
오른쪽.
아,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일로, 일로.
너 거기 총기 작업.
뭐, 이거 총 개많네, 여기?
어, 총기 작업.
모임이고?
여기 작업대라, 작업대. 여기 무기고야. 판처 있다, 판처.
고위력하고 팔. 근데 이거 그게 없는데? 이,
스나이퍼 발견.
거기라고?
어, 여기야.
아, 저기.
스나이퍼.
음, 나이스.
실력단.